식량 지원, 그리고 이산가족 상봉, 그리고 하나가 또 있습니다. 의료약품 지원. 의료약품 지원이 있는데 그러한 관점에서 오늘 관련주 신풍제약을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과거에 이제 북한의 구충제나 항말라리아제를 지원을 했던 그런 이력이 있는 그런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자, 최근에 이제 제약바이오 섹터가 급락이 나와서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 사실 고가 대비 좀 많이 빠진 상황이에요. 많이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장기적으로 들고 가기보다는 우리가 단기적으로 뭐 알바 차원에서 한번 뭐 한 10% 정도 알바 차원에서 한번 치고 빠지는 그런 원펀치 전략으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 이제 대북 관련된 이력이 있다 보니까 TF팀, 보건복지부에서 TF팀 구성이 돼서 지원 방안에 대해서 발표를 한다라고 했다는 의료 관련된 부분들도 나올 가능성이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한 관점에서 신풍제약도 단기적으로 이슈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니면 말고, 맞으면 좋고 아니면 말고의 심정으로 쿨하게 우리가 매수를 해본다라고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자, 앞에서 말씀드렸었죠? 한 10% 나오면은 thank you하고 매도 전략으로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전저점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자, 7,800원대 전저점을 유지한 상태에서 어느 정도 쌍바닥 구간을 다지는 그런 모습들, 하방에 대한 경직성이 7,800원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7,800원대가 이탈이 된다면은 우리가 추세 이탈로 보고 손절 구간으로 진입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가는 8,400원대 부근에서 매수하는 전략, 그리고 목표 주가는 9,400원대로 단기적으로 치고 빠진 전략으로 추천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쿨하게 보는 종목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비중을 크게 가지고 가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비중 한 20%, 10% 안쪽에서 앞에서 말씀드렸죠? 알바 차원에서 우리가 공략을 하는 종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